지금 이창호 구단이 두는 수순이 인공지능이 가장 추천하는 수순이기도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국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두어진 이창호 구단과 차오다위안 구단의 제삼 회 진로배 본선 칠 국입니다. 한중일 연승 대항전으로 당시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이십 세 청년 이창호 구단의 한판인데요. 이 대국 같이 보시죠. 흑이 이창호 구단이고요. 백이 차오다위안 구단입니다. 소목으로 두고 날일자로 굳혀갔고요. 차오다위안 구단은 갈라쳐서 무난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구자로 가고 이 구자로. 이 당시에는 이 정석이 상당히 많이 쓰였는데요. 흑이 이 구자로 갔을 때 요 정도만 다가오고 흑도 이 구자로 가서 흑은 튼튼하게 두어가고 백은 발빠르게 두어가는 정석 진행이 많이 두어졌습니다. 네, 이 진행은 서로 둘만 하고요. 근데 이 장면에서 차오다위안 구단이 굉장히 독특한 수를 두었어요. 자, 두 칸 높은 협공을 한 다음에 삼삼을 가고 나서 네, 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젖히고 자, 이 정석 진행이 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누가 좋아 보이시나요? 만만치 않아 보이시나요? 흑이 좋아 보이시나요? 아니면 백이 좋아 보이시나요? 지금의 정석은 백이 배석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원래 백은 흑이 날일자로 걸쳐왔을 때 한 칸으로 뛰면은 가장 무난합니다. 왜냐하면 상변 쪽에 두 칸이 있기 때문에 상변 쪽을 집을 만들어 가거나 아니라면은 이곳을 붙여도 되고요. 네, 요런 진행도 가능하고 위쪽으로 붙여갈 수도 있습니다. 네, 백은 상변 쪽에 돌이 있기 때문에 요 상변을 키우는 배석을 썼어야 되는데 실전의 두 칸 높은 협공은 좋은 정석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이창호 구단이 초반전부터 순조롭게 진행이 돼가고 있고요. 젖혀두고 한 칸을 띄어서 지금 정석 진행만 되어가고 있는데 지금의 형세가 흑이 두 집 반 정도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백의 정석 배석이 좋지 않았다는 뜻이죠. 백은 손을 빼고 자기 쪽을 굳혀가고요. 이창호 구단은 하변 쪽을 키워갑니다. 한 칸으로 띄어서 백한테 들어오라고 얘기하고 있죠. 아, 참 이창호 구단이 정말 신중하고도 두터운 한 수들입니다. 한 칸을 띄고 또 한 칸으로. 당시 이창호 구단이 이십 세의 나이였는데요. 이 당시에 정말 이렇게 두터웠고도 느린 바둑을 두지만 정확한 형세 판단과 끝내기 엄청난 수읽기로 상대를 아주 괴롭혔던 시절이었습니다.
자, 차오다위안 구단이 이곳을 짚어가서 뭔가 흑돌을 눌러가면서 삭감을 하고자 하는데요. 이창호 구단 한 칸으로 뛰어갑니다. 여기서 백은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정수였습니다. 그렇다면 흑은 뻗고 나서 요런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하나 뻗어두고 한 칸을 딱 띄어서 흑이 완전히 이창호 구단 스타일이었죠. 피 한 방울 나지 않고 실리는 적당히 챙겨가면서 두터운 바둑으로 개가를 이끌어가는 이창호 구단의 스타일이었습니다. 실전의 차오다위안 구단 이곳을 붙여가는데요. 이수가 실수였습니다. 이수의 뜻은 흑이 아래쪽을 젖히면은 이곳을 막아서 흐름을 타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끊는 것은 나갔을 때 단수 치는 것은 반대편이 흑이 제압이 되고요. 이곳을 이어가자니 백이 붙여갔을 때 딱 걸립니다. 끊는다면 단수 치고 이곳을 단수 쳐서 흑이 백의 탄력에 걸리게 되죠. 하지만 이창호 구단 여기서 완벽한 수순을 보여주는데요. 이곳을 젖혀가고 단수를 쳐가자 백이 붙인 수가 완전히 떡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빠질 수가 없어요. 여기를 빠졌다가는 막았을 때 백이 응수가 없습니다. 끊어서 둘 수가 있어야 되는데 단수 치는 것은 그냥 그대로 잡아먹고요. 흑이 워낙에 두텁고 백은 계속 곰마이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망했죠. 위쪽으로 단수 치는 것은 흑이 솔직하게 그냥 나가서 백 한 점 제압을 해버리면은 백이 완전히 보태준 꼴이기 때문에 이 진행도 백이 좋지 않습니다. 차오다위안 구단은 단수치고 이곳을 뚫어가면서 패를 유도를 하는데 이창호 구단 여기서 손을 빼고 이곳을 막아가는 수까지 정확했습니다. 지금 이창호 구단이 두는 수순이 인공지능이 가장 추천하는 수순이기도 하는데요. 정말 이 당시 이창호 구단 이미 엄청난 수준의 바둑을 두고 있었던 것이죠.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일단은 백이 때릴 순 없어요. 때려갔을 때 한 칸 뛰면 아직 하변 쪽이 백이 개운한 모양도 아니고요. 하지만 백의 자산기 쪽은 완전히 초토화가 됐기 때문에 백이 당장 패를 해소할 수가 없습니다. 실전 진행은 백이 젖혀가자 한 번 더 젖혀가고요. 지금 백이 이런 곳을 함부로 끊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흑이 패를 걸고 나서 단수 치면은 백이 이후에 패감이 별로 없습니다. 흑의 모양은 엄청나게 두텁기 때문에 패감이 별로 안 나오고 백은 이 자산기 쪽에서 패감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조금 더 진행을 해보자면 네, 요런 식이 되는데요. 백은 찔러서 패감을 쓰면은 여기를 또 빠지는 게 팻감이고요. 이어가야 되는데 또 때리고 흑이 완전히 꽃놀이패가 됩니다. 때려야 되는데 이거 치받으면 지금 좌상귀 쪽도 뚫려가고 있고 하변 쪽의 패도 백이 부담이 되고요. 차오다위안 구단이 완전히 걸려버렸죠. 실전의 백은 두텁게 둘 수밖에 없는데 이창호 구단 아예 살아버립니다. 치받아두고 내 위쪽을 막아가자. 단수치고 네, 뻗어가지고 완벽하게 살아두고요. 이 진행이 되니까 백이 집이 없습니다. 흑이 선수로 좌상귀 쪽을 다 깨버렸어요. 좌상귀 쪽부터 좌변까지 완전히 깨버렸기 때문에 바둑판에 백이 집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하변 쪽의 패는 흑이 빠져가면서 최대한 부담감을 줄여가고요. 이런 식으로 붙여가면서 흑은 공격당할 돌이 전혀 아니고요. 차오다위안 구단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지금의 형세는 흑이 다섯 집 반 정도 유리한 상황으로 단 오십칠 수 만에 이창호 구단이 엄청난 우세를 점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백은 이곳을 끊어가서 선수 교환을 하고요. 이 패를 들어가게 됩니다. 때렸을 때 좌상귀 쪽의 팻감을 쓰는데 여기서 이창호 구단은 이 패를 받지 않습니다. 그냥 가만히 해설을 한 다음에 이곳을 눈목자로 가서 아예 흑집을 통으로 키워갔습니다. 백이 좌상귀 쪽에서는 이득을 많이 보았지만 아직까지 흑이 먼저 막아가면 이 좌상귀 쪽은 수가 나는 모습이고요. 그에 반해 흑의 우하귀 쪽은 완벽하게 흑집이 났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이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네, 이게 그냥 언뜻 보기에도 일단 흑은 좌변 쪽을 다 깨고 나서 우하귀 쪽에 통집이 생겼고요. 백은 좌상귀 쪽이 아직 완벽한 집도 아니고 상변 쪽에 조금 집이 있기 때문에 백이 엄청 나쁩니다. 차오다위안 구단은 이곳을 붙여가서 흑의 집을 최소한으로 줄여갑니다. 흑이 막는다면 뻗어서 흑집도 조금 깨고 우변 쪽의 백돌을 조금 안정을 취해놓겠다는 한수였는데요. 여기서 이창호 구단 반발을 합니다. 젖히고 이곳을 밀어서 초강수로 두어 갑니다. 이창호 구단이 이 정도 반발을 할 정도면은 정말 유력한 한수라는 건데요. 실전 진행 같이 보시죠. 자, 백은 위쪽을 뚫어 갑니다. 이것을 뚫어 가자 이창호 구단 끊어가고요. 단수치고 이곳을 뻗어가는데 이창호 구단의 생각은 이곳을 밀어갔을 때 백이 응수가 없다는 거죠. 지금 우변 쪽에 백네 점도 이상하고요. 우하귀 쪽에 백세 점도 이상한 상황이기 때문에 양곤마성으로 몰아붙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밀어가는 수는 자칫하면 백에게 기회를 주는 한 수였는데요. 여기서 인공지능은 백이 단수치고 이곳을 뚫어놓는 다음에 이곳을 단수쳐가면 막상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흑이 뻗었을 때 뒤쪽의 삼삼이 굉장히 만만치가 않아요. 왜냐면 이곳을 젖혀야 되는데 백이 막아두고 여기를 딱 빠져가면 이게 수상전이 만만치 않습니다. 잇는다면 여기를 막아두고 이런 입구자가 선수예요. 뒤쪽을 간다면 먹여쳐서 흑도 다 죽는 패가 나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럽고요. 이곳을 이어야 되는데 그때 밀어가면 흑의 뒤쪽의 네 점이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네, 인공지능은 백이 이곳을 단수 쳤다면은 바둑이 갑자기 만만치 않아졌다고 하고 있고요. 이창호 구단의 이 밀어간 수로는 위쪽을 단수치라고 합니다. 아까처럼 똑같이 백이 이곳을 뚫어가더라도 일단 흑이 빵 때림을 했고요. 이 빵 따냄을 이용해서 추후에 이런 식으로 되더라도 위쪽을 씌워갔을 때 우변 쪽의 백네 점을 크게 제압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이창호 구단이 밀어간 수가 조금은 실수였고요. 하지만 차오다위안 구단 이곳을 단수치고 한 점을 나갔는데요. 이 수가 백의 마지막 패착이었습니다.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흑이 중앙 쪽을 밀어두고 입구자를 딱 뛰어가니까 먼저 붙였던 한 점도 제압이 됐고요. 그리고 위쪽에 백세 점도 제압이 되면서 백돌이 모조리 잡혔습니다. 백이 완전히 망해버린 것이죠. 네, 지금 가는 것은 흑을 잡겠다는 것은 아니고 이 호구를 선수하겠다는 뜻인데 백이 아래쪽에 붙였을 때 애초에 이 돌이 제압이 된 것이기 때문에 백이 실속이 전혀 없습니다. 네, 이어가고요. 네, 이후에 바둑을 보시면 차오다위안 구단은 무리하게 상변 쪽에 집을 키워가는데요. 하지만 백의 이 우변 쪽, 우변 쪽의 일곱 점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그 작전도 녹록치 않았습니다. 네, 이창호 구단 뻗어가서 네, 완벽하게 백집을 제압을 해두고 어차피 상변 쪽만 조금 깨면 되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은 두텁게 천천히 두어갑니다. 삼삼을 들어가자 붙이고 뻗어서 지금 삼삼은요, 흑이 받는 거에 따라서 활용을 좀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곳을 받으면은 붙여가지고 활용할 수가 있고요. 막을 때 뻗어서 이런 식으로 활용하거나 흑이 젖혀간다면 위쪽을 끊을 수도 있습니다. 이곳을 단수 쳐서 백의 약점을 조금 지켜갈 수가 있었죠. 하지만 실전에 이창호 구단이 이곳을 붙이고 뻗어가니까 백의 약점이 오히려 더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후에 바둑을 보시면 백의 두는 족족 집으로 오히려 격차이가 벌어졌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백의 모양이 뚫리고 있고요. 젖혀가자 이것을 끊어서 이수는 한 점을 제압하면 나와가지고 양단수도 있고 살리면은 이어서 우변 쪽 괜찮냐 물어보는 것이죠. 딱 보기에도 안 괜찮아 보입니다. 차오다위안 구단 이곳을 치받아서 초강수로 버텨가지만 젖혀두고 네, 여기서도 이창호 구단의 묘수가 등장을 합니다. 입구자로 가서 최대한 버텨가는데 하나 막아두고 이곳을 딱 붙여가니까 이 백의 두 점이 제압이 된 것이죠. 치받는다면 단수 쳐서 제압이 되고요. 잇는다면 젖혀서 제압이 됩니다. 호구 쳐서 나온다면은 살을 수는 있지만 흑이 단수 치고 네, 이거 단수 쳐놓고 이런 식으로 이어가면 백이 더 이상 해볼 데가 없습니다. 이거를 먹어야 되는데 그냥 막아서 우변 쪽을 싹 제압해 버리면은 백이 집 부족에 걸리는 것이죠. 지금 우변부터 우하귀, 그 다음에 하변, 중앙 쪽까지 흑의 집이 엄청나게 나기 시작합니다. 실전 진행은 이곳을 젖혀서 백두 점을 버렸는데요. 이거 딱 한 점 먹어두고 네, 이창호 구단 받기만 하고 있는데 흑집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백이 도저히 역전할 곳이 없었던 것이죠. 흑이 이곳을 막아갔을 때 형세는 흑이 이십 집 이상 유리한 바둑으로 차오다위안 구단이 조금 더 두어가 봤지만 기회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창호 구단의 완승이었고요. 이창호 구단이 초반전에 보여준 백이 이곳을 붙여간 장면에서 젖히고 단수치는 수, 그 다음에 백이 패를 걸어가자 때려두고 이걸 막아서 패를 엮어가는 판단, 이 판단은 인공지능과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이십 세 이창호 구단 이미 인공지능급 바둑을 초반에 두었기 때문에 아무리 중국 강호 차오다위안 구단이라 할지라도 대책이 없었던 것이죠. 한 칸을 딱 띄워가지고 이곳에서 선수로 살아버리고 이곳을 빠져서 하변 쪽에 패를 줄이고 패감을 써가자 차오다위안 구단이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이후에 패감을 써가지고 좌상귀 쪽은 뚫어갔지만 이창호 구단이 이어가고 눈목자가 좋은 수로 흑이 엄청난 우세를 잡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십 세 청년 이창호 구단의 진로배 본선 칠 국 같이 보셨습니다. 이창호 구단은 이미 이십 세의 나이에 엄청난 기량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이창호 구단의 진로배 칠 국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고요. 시청 감사합니다.